테이크 여섯.
아, 얼마 전에 삼겹살을 먹으러 갔다가 경악을 금치 못했거든요. 아니, 그 간판에 있는 분홍 색깔 돼지가, 어, 여자 돼지요. 여자 돼지가 머리에 빨간 색깔 리본을 하고 노란 색깔 레이스 원피스를 입고 불판 위에서 춤추고 있는 거예요. 어, 불판 위에서 춤추고 있는 돼지가 한 손에는 다 익은 돼지고기를 들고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laughs> 아니, 전 채식주의자는 아니고요. 저도 고기 완전 좋아하는데요. 그래도 돼지에 대한 예의라는 게 있는 거 아닐까요? 설마 걔가 다 요리된 지 친구를 들고 이거 맛있으니까 꼭 먹어보세요, 꼭. 진짜요? 진짜 빨리 와야 돼요? 이러면서 춤추겠습니까? 불판 위에서? 하, 사람들을 비인간적으로 만드는 이런 간판. 이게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런 인간 위주의 생각, 전 소름이 돋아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길들여져서 그래요. 우리가 곰돌이 모양 젤리 먹을 때 음? 머리부터 뜯어먹을까? 다리부터 뜯어먹을까? 이러면서 놀잖아요. 한 손엔 곰인형 안고. 이건 정상이 아니에요.